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로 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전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오늘 욥기 십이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욥기 십이 장입니다. 못 찾으셨네? 다시 한번 욥기 십이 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참으로 백성이거니와 너희가 지금은 지혜로우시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는 줄로 알아야 될 지혜를 주시는 자가 그에게 거리가 되었으니 무릎 굽는 자가 거룩거리가 되었도다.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우리의 장막을 부수어 하나님을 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힘이 주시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공중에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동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에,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개치 아니하느냐.
읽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성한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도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어느 신을 가지실 수 없고 사람을 가르치실 수 없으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니.
모사를 발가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바울의 연 것을 풀어 어린 허리를 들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들을 넘어뜨리시며
형통한 사람들의 말을 멈추시며 믿는 자들의 가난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려운 가운데서 불의한 것을 들어내시며 불의의 자를 분노에 돌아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빛 없는 거친 돌에서 방랑케 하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거룩한 주일 새벽부터 주님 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 불교 용어 중에서 뭐 인과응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음, 제가 이것을 어, 한번 뜻을 사전을 찾아봤더니 원인과 결과가 뭐 원인에 의하면 그 결과가 그 원인에 의해서 어, 결과가 나타난다 이런 뜻이 아니라 거기 보니까 음, 불교 용어로 풀이를 해놨더라고요. 사전에 보니까 이렇게 있어요. 전생에 지은 선악에 따라 아, 현재의 행과 불행이 결정되고 현세의 선악의 결과에 따라 내세의 행과 불행이 결정된다. 이렇게 기록해놨더라고요. 여기에서 이제 그러면 종교 색채를 쫙 빼고 어, 뜻풀이를 해보면 결국은 행한 대로 돌려받는다 이런 뜻이에요. 행한 대로 돌려받는다. 욥의 세 친구가 이제 욥의 고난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바로 이 행한 대로 너가 돌려받는 거다. 인과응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세 친구의 근거도 다들 그럴듯합니다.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어, 근거를 대고, 또 빌닷은 조상의 지혜를 보면서 어, 너가 한번 네 죄를 한번 생각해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소발도 어, 하나님은 오묘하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면서 욥에게 너가 어, 그 오묘하신 하나님 앞에서 너의 죄를 고백할 때 하나님은 너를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 세 친구의 논리는 굉장히 탄탄했고 그 총명함을 일루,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빛이 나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사실 욥의 세 친구는 딱 겉으로만 봤을 때, 문자적으로만 봤을 때는 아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그것은 다 원론적인 얘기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보통의 경우 세 친구의 말은 정말 무지를 일깨우고 또 어리석음을 드러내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바른 길로 갈 수 있게끔 비추어주는 등불과도 같은 그런 말들이었죠. 어, 왜냐하면 사람의 겪는 고난은 사실은 대개가 대로 행한 대로 되돌려 받는 그런 형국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콩을 심으면 뭐가 나요? 콩을 얻어야 돼요. 그죠? 그리고 팥을 심었으니까 팥을 얻는 건 당연한 겁니다. 사실 억울할 게 없잖아요. 내가 심은 거대로 그 결과를 얻는다는 게 그렇게 억울한 게 아니에요. 적어도 욥의 세 친구는 그 인과응보의 깊은 차원을 이해하고 수용한 자들이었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지금 욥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에 하나 콩을 심었는데 콩을 안 받으면 어떻게 돼? 콩을 심었는데 콩이 안 나면 어떻게 해? 다른 게 나면 어떻게 해? 저 어렸을 때 이런 일이 한 번 있었어요. 어, 학교에서 어, 이렇게 저거 오이씨라고 이렇게 줬어요. 그 봉지에도 정말 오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었어요. 그, 그 이렇게 씨앗 파는 데서 그걸 선생님이 사갖고 와가지고 아이들한테 이거 심어가지고 이거 오이 나면 하나씩 갖고 와라. 선생님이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뭘 받았어요? 오이 씨앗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집에서 잘 심었어요. 근데 그게 뭐가 났는지 아세요? 상추가 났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겉봉지에는 오이 그림이 있었는데 아마 어떤 공정 과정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상추씨가 들어갔는데 그게 오이, 오이라고 이렇게 있어서 받아가지고 저는 심었는데 그게 상추가 난 거죠. 여러분 벼농사 져보셨나요? 저 어렸을 때 우리 집에서 벼농사는 안 졌는데 농번기가 떼, 떼게 되면 어떻게 해요? 가서 도와야 되잖아요. 우리 학생들은 또 농번기처럼 학교 안 갔어요. 저 어렸을 때 가가지고 논 이거 바, 논 가서 벼, 모 심어주고 도장 받아오면 그걸 출석이라고 쳐주고 그랬었어요. 저 어렸을 때 농번기 때는. 근데 가서 모를 심잖아요. 봄에 쫙 모를 심어요. 분명 그 논에, 논에다가 뭐만 심었냐면 노, 모만 심었어요. 그러면 그게 자라서 뭐가 돼요? 벼가 되잖아요. 벼가. 근데 분명히 논에다가 모를 심었는데 나중에 쭉 자란 거 보면 뭐도 자라요? 피도 자라고 뭐, 뭐 이렇게 더 다른 것도 막 자라요. 분명히 내가 심은 건 뭐예요? 모만 심었다고. 모가 심어서 그게 벼가 돼야 되는데 모 심은 데서 이상하게 피가 굉장히 많이 나요. 우리가 분명히 콩 심은 데 콩이 나야 되고 팥 심은 데 팥이 나야 되는데 그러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 때가. 팥을 심지도 않았는데 팥을 받았다면 이는 분명히 어딘가에 지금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물론 그런 경우는 사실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습니다. 사실 우리가 겪는 고난은 내가 잘못했든지 아니면 남이 그랬든지 아니면 둘 다 그랬든지 해서 우리가 고난에 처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셋 중에 하나에 의해서 고난을 겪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또한 고난의, 고난이 우리는 시험이다, 이렇게 자주 얘기하잖아요. 누군가가 고난당하면 가서 막 위로하면서 이게 결국은 시험이니까 이걸 이기고 나면 연단돼서 우리가 정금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위로를 사실은 합니다. 근데 이 경우도 따지고 보면 인과응보의 경우가 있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서에서도 분명히 일 장 사 절에 보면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욕심을 부렸으니까 네가 고난당하는 건 당연한 거야, 이렇게 말해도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말이에요, 만에 하나 이 인과응보에 벗어난 고난이 있다면 이는 여러분 달리 다뤄야 되잖아요. 그죠? 다르게 봐야 되잖아요. 그게 공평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욥은 자신이 바로 그 만에 하나의 경우라고 말하는 거예요. 욥이 지금. 그래서 욥은 친구들에게 제발 자신을 죄인이라고 몰지 말라라는 겁니다. 나를 뭐 죄인이라고 몰지 마. 그리고 의인을 악인으로 취급하는 것은 잔인한 일이니까 인과응보의 어떤 예로 지금 나의 경우를 좀 다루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욥은 인과응보제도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실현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육 절을 한번 여러분이 보세요. 오늘 본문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시, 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여러분, 이게 지금 욥이 말하고 있는 건데 보세요. 강도의 집안이 형통하면 돼요, 안 돼요? 인과응보의 결과라 했다라면 안 되죠. 잘못했으면 죄를 받아야 되는데 강도의 장막이 어떻대요? 형통하대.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야 되는데 거기에 뭐가 임한대? 평안이 임한대. 이거를 봐도 봐봐라. 니네가 말하는 어? 인과응보가 세상에도 어? 이 틀린 경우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욥 자신도요, 이 인과응보의 지혜에 통달한 자예요. 그 진리는, 보편타당한 진리는 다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사람이 욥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읽어보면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다. 어, 니네가 말하는 하나님 나도 다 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쫙 고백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요. 하지만 십일 절에 보면 입의 음식의 맛, 입이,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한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모든 일을 그냥 보이는 대로만 얘기하고 어? 어, 그렇게 하지 말고 좀 주의 깊게 살피고 분별해야 되지 않겠냐 우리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급기야는 욥은 내가 차라리 너희들하고 얘기하는 것보다 어? 전능자 하나님과 직접 내가 대면해야겠다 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쩌면 이렇게 말하는 욥이 친구들에게는 참 어리석은 자로 보였을 거예요. 더 나아가 친구들의 눈에는 욥이 참 교만하고 오만한 자로 여겼을 겁니다. 아니, 보편타당하게 모든 사람은 죄를 졌고, 그죠? 그 죄의 결과로 벌을 받는 고 고난을 받는 거지. 자기는 아니라 그러니까 욥의 세 친구가 욥을 보기에 어떻게 했어요?
좀 교만하다는 생각이 들었겠죠. 알고 보니 너 그동안 내가 참 너 좋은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칭찬했던 것처럼 동방의 의인인 줄 알았더니 너 참 형편없는 자구나, 이렇게 생각해 여겼을 겁니다. 친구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변명하는 욥이 참 어리석은 자로 보였을 거고 그동안 자기들이 알고 있던 욥이 아니었음을 어? 야, 고난 마음이니까 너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그렇게 깨달았을 겁니다. 결국 친구들은 회개를 하지 않는 욥을 보면서 정죄당하고 비난당하는 것은 전적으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그 욥의 탓으로 돌려졌을 거예요. 그리고 욥은 친구들에게 아마 야, 저 형편없는 자였어. 우리가 그동안 잘못 알고 있었어. 이렇게 낙인이 찍혔을 겁니다. 그리고 친구들은 욥, 너는 고난을 당해도 싼 위인이야, 이렇게 아마 정죄를 받았겠죠. 하나님 여러분, 그런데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무엇이 교만이고 무엇이 오만이고 누가 어리석은 자겠느냐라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사랑 없는 인과응보만을 역설하는 이 세 친구는 바로 우리 자신일 수도 있어요. 가만히 보면 우리도 누군가를 위로한답지만 진짜 그 위로할 때 내 마음이 그의 아픔처럼 느끼고 있을까? 정말 사랑을 담아서 위로를 하고 있을까? 어느 날 저희, 제가 딸이 셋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둘째 딸이 무슨 뭘 만들어서 왔어요. 성탄절이라고 학교에서 무슨 만들어서 집에다 붙이는 걸 해가지고 왔더라고요. 근데 그걸 조금 잘 만들어서 제가 그걸 관심을 갖고, 야, 이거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더 이쁘게 해서 우리가 학교에서 문 위에다 걸어놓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입이 찢어져서 그걸 같이 막 한, 한 시간 동안 만들었어요. 같이 가위질도 하고 막 딱 걸어놓고 좀 삐뚤어져서 이렇게 좀 하고 이렇게 좀 하고 네가 좀 봐라 승주야 하면서 이렇게 얘가 막 흥분해가지고 그걸 막 이렇게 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끝나고 나는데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빠, 오늘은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정말 오랜만에 아빠가 자기가 만들어 온 걸 가지고 이렇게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이렇게 끝까지 붙이는 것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자기의 것을 이렇게 걸어준 게 정말 오랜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딱 듣는데 한편으로는 미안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그랬나? 그래서 내가 우리 안사람하고 야, 우리가 언제 그랬어? 너 말 잘 들어줬잖아. 그랬더니 우리 승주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이 학년짜리가 대답은 잘했는데 그 뭐 이렇게 그 엄마 아빠 말 대답 속에 진실은 담겨져 있지 않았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건성으로 대답했다라는 거죠. 항상 뭐 물어보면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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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이쁘네 뭐 이쁘냐고 물어보면 아 이뻐 그냥 그냥 그렇게 간 거예요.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가 뭘 물어봤을 때 엄마 아빠가 건성으로 담고 거기에 진심을 담아서 관심을 갖고 대답한 적이 없다라는 것을 아이가 느낀 거예요, 안 느낀 거예요? 느낀 거죠. 뭐 그렇게 딱 얘기를 하는데 가슴이 찔리더라고요. 아, 아이들도 아는구나 이걸. 그래, 보세요. 오늘 분명히 사실은 이 세 친구가 그렇게 사랑 없이 그냥 옳은 말만 욥에게 막 해대잖아요. 그러면 욥은 그 사랑, 아무리 그 세 친구의 좋은 말이라도 그 사랑이 담겨져 있지 않는 그 말을 이렇게 진심으로 와닿을까요? 안 나와요? 안 와닿을까요? 저는 정말 욥이 안 와닿았을 것 같아요. 우리 아이도 이 학년짜리도 엄마 아빠가 건성으로 대답하는 걸 아는데 욥이 사랑 없이 대답하는 그 친구들의 말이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아팠겠어요. 어쩌면 어쩌면 사실 누군가에게 교만하다고 말하는 내가 정작 교만할 수 있다는 거죠. 형편없다고 생각하는 내가 어쩌면 정작 형편없는 사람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이것을 우리가 바로 알고 있냐는 거죠. 내 자신의 그 어, 마음을 바로 알고 있냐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은요, 오히려 어리석고 형편없는 자들 가운데서 그 어리석고 형편없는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신 분이 사실 우리 주님이에요. 주님은 죄를 지은 사람 앞에서조차 그 죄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면서 어떻게 했어요? 위로해 주셨잖아요. 사실 우리는 욥기를 읽으면서 일 장에 나오는 욥의 믿음에는 박수를 보내잖아요. 욥이 하나님이 마귀를 보내서 테스트했더니 거기에 통과해요? 안 통과해요? 통과하잖아요. 엄청 믿음의 반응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박수를 보내지만 정말 욥기 대부분의 장에서 욥이 고난으로 아파하고 억울해하고 애통하는 이 욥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지, 아, 이 사람을 아 힘들겠구나 이렇게 좀 이렇게 그 사람의 사랑의 눈으로 좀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도 욥의 세 친구처럼 인과응보의 논리 속에서 욥을 정죄하는 모습으로 우리 주변의 누군가의 아픔을 그렇게 위로한답시고 이렇게 정죄하지는 않았는지, 예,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는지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학교 다닐 때 신학 공부를 할 때 그 신학 용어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는 뜻이 있어요. 숨어 계신 하나님. 이게 신학 개념이거든요. 하나님이 숨어 계셔. 사람의 이성과 오감으로는 전능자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신학을 배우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완벽하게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날 교수님이 와서 신학을 해도 우리가 성경을 백 번, 천 번 읽어도 숨어 계신 하나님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간의 어떤 짧은 이성, 오감, 이것으로 전능자 하나님을 온전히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숨어 계신 하나님은 신비고 예측 불가능하신 분이다라는 설명을 하셨어요. 즉 이 말은 뭐냐면요, 인과응보를 뛰어넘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욥은 바로 그 하나님을 고난 속에서 찾게 됩니다. 그래야 자신의 억울함을, 이 고난의 부당함을 전능자 하나님 앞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사람들은 다 나를 보고 인과응보로 네가 죄를 받는 거고 고난을 받는 거라고 하지만 자신은 하나님 앞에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과응보를 뛰어넘는 하나님을 찾고 싶은 거예요. 설령 내가 하나님께 얘기하다가 그냥 그렇게 하다가 그냥 죽을지라도 죽을지라도 하나님께 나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나의 고난의 부당함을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 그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토로하고 싶은 마음, 그게 바로 지금 욥이 갖고 싶은 있는 마음이에요. 이처럼 욥은, 욥이 고난에 대처하는 태도는 욥으로 하여금 어떤 진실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하나님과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이 고난 가운데서 욥이 한 게 다른 게 없어요. 하나님과 자꾸만 얘기했던 거예요. 하나님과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욥의 마음을 다 들어주세요. 그러면서 스스로 얘기하면서, 하나님하고 얘기하면서 스스로 뭘 발견해가요? 진리를 발견해가요. 이 진실한 믿음으로 결국은 욥이 거듭나게 되잖아요. 자기 혼자 하나님 앞에, 대답 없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계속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 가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응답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응답보다도 더 중요한 건 기도하는 과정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 기도하는 과정 속에 내가 깨닫게 돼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떠오르게 되고요. 더 좋은 것은 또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가 임해요. 어떤 꼭 손으로 잡혀지는 응답은 없어요. 하지만 기도의 과정 속에서 내가 거듭나게 된다라는 거죠. 결국 이 진실한 믿음으로 욥은 끝내 사십이 장 사십 이렇게 넘어가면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 가운데 숨어 계시는 이 하나님을 찾는 그런 애통함과 그 진실된 신앙으로 결국은 주님을 만나게 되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음, 스스로 지혜 있다, 지혜롭다 이렇게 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스스로 옳다 이렇게도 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전능자 하나님 앞에서 잠잠해서 하나님의 뜻이 임하기를 간절히 날마다 기도할 수 있는 아버지의 인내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고난당하는 자의 마음을 아버지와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아픔을 함께하여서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고난 앞에서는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찾는 아버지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그리하여 고난 속에서도 사랑과 믿음과 소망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으시고 아버지 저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되 특별히 오늘은 거룩한 주일인데 생명나무교회에 속해 있는 많은 성도들이 주님을 찾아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여 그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